평창 기념재단이 출범하면서 앞으로 올림픽 유산 사업이 활발해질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하지만 초반 기금의 규모와 추진 사업이 당초 예상과는 차이를 보여서 우려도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조성식 기자입니다.
이공일팔 평창 기념재단의 출발이 다소 빈약하게 여겨집니다. 우선 기금 확보가 기대치의 절반밖에 채우지 못했습니다. 지난주 해산된 조직위가 대회를 치르고 남은 금액 가운데 일 차로 이백육십사억 원을 출연했고 여기에 IOC 배분금을 더하면 삼백오십억 원 수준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잉여금 일부가 장비 대여와 인건비 등에 따른 소송에 묶여있는 데다 대한체육회가 배분금을 내놓는 데 부정적 입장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재단의 초반 사업도 기대에 못 미칩니다. 드림 프로그램과 평창 포럼 등 기존 사업을 이어가며 새로운 프로그램을 개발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지만 기대했던 일부 경기장의 운영과 관리를 맡는 것에 대해서는 한 발 물러서는 모습입니다.
사업, 사업을 우선 주 목적으로 어느 정도 그게 기반이 잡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가 돼야지 그 하드웨어 쪽으로도 이게 넘칠 수 있지 않습니까?
문체부가 재단이 안정될 때까지 주도적 역할을 하겠다는 입장이어서 강원도와 개최시군의 목소리가 제대로 반영될지도 의문입니다.
이제 문체부 주도의 이사진 구성이다 보니까 그곳에 대한 열정들이 좀 더 떨어지지 않나라는 염려가 있고, 기념사업에 대한 원활한 사업 계획들이 심도 있는 계획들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봐.
올림픽 이후 지속적 발전을 이끌어갈 것으로 기대되는 평창 기념재단. 하지만 앞으로 정부와 대기업의 적극적인 참여가 없으면 기념재단이 강원도와 개최지에 큰 부담으로 전락할 것이란 우려도 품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